오늘도 엠에스지 가득한 속이 불편한 순대국 드셨나요? 여기는 다릅니다. 순대국에 귀한 장뇌삼을 넣어드려요. 당신의 건강까지 생각한 특별한 한 그릇, 삼채 걸친 지방 제거 공정으로 아주 깔끔하고 담백한 국물을 만듭니다. 덕분에 속이 더 편안하죠. 원주 유일, 특허 숙성 육수의 깊은 맛, 단맛과 감칠맛이 다섯 배나 증폭된다는 사실, 이 특별한 맛, 오직 여기서만 가능해요. 수제 순대와 내장, 고기까지 모두 백 퍼센트 수제로 만듭니다. 속이 꽉 찬 것 좀 보세요. 엄선된 고기를 정성껏 손질하고 하나하나 정성을 다합니다. 함께 나오는 김치까지 완벽해요. 이것이 바로 순대국밥계의 에르메스, 차원이 다른 명품 순대국입니다. 보글보글 끓는 소리부터 맛있죠? 얼큰한 맛도 준비되어 있고요. 푸짐한 전골로도 즐길 수 있어요. 많은 분들이 찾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. 든든하게 밥까지 말아서 국물 한 방울 남길 수 없을 거예요. 최고의 한 끼를 경험해보세요. 문막 예성 수제순대에서 당신을 위한 명품 국밥을 만나세요.